자, 시사이슈 한번 내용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이제 요즘 가장 이슈가 환율이죠, 환율. 그래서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까지 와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지금 정부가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환율이 이제 올라갈수록 환율이 일단 이제 상승하게 되면 가장 큰 문제는 뭐겠어요? 음, 수입 물가가 올라가죠. 수입재 가격이 비싸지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일 달러 뭐 오백 원이었다가 뭐 숫자는 제가 임의로 한 거예요. 뭐 천 원으로 이렇게 올라갔다면 일단 수입재가 일 달러 수입이 됐을 때 오백 원에서 천 원으로 숫자가 이제 변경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수입재 가격은, 가격은 상승을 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수입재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로 인해서 물가 상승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물가 상승으로 인한, 으로 인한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제 우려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서민들 입장에서 가장 큰 타격 받는 게 물가예요, 물가. 그래서 가끔 이제 뭐 물건을 사러 가든지 시장에 가거나 뭐 슈퍼나 편의점 이런 데 가시게 되면 예전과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갔죠. 뭐 특히 이제 저도 과일 같은 거 먹으면 과일 가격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뭐 샤인머스켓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보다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일반 서민들 입장에서는 예전보다는 삶이 좀 팍팍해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보통 이제 물가가 올라가면 다시 이제 또 문제가 수출할 때 문제가 또 발생하죠. 그래서 수출재 가격이 또 비싸지기 때문에 환율 올라가는 거에 대한 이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것 때문에 또 한국은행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지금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는 거죠. 인상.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기준금리를 올리는 이유 뭐 여러 가지 다양한데 가장 큰 이유가 이제 미국 금리 인상 때문에 금리를 올리고 있는 상태고, 현재 한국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미국의 발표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제 미국에서 실제로 이제 금리를 올리게 되면 한국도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고, 그럼 이제 금리 인상에 따른 충격이 경제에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뭐 가계부채에 대한 얘기도 계속 나와 있고, 그다음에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뭐 이자 비용 부담 증가하고 소비 투자 등등이 위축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통 금리 인상되면 내수 경제에 타격이 올 수밖에 없어요. 하여튼 그 다음에 이제 환율 관련될 때는 알다시피 금리가 인상이 되면 외환 유출이 줄기 때문에 다시 환율이 하락할 수가 있죠. 하락. 그래서 보통 이제 금리가 어, 올라감으로써 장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예전에 물가가 급상승할 때 금리 인상을 주저했다가 한 번에 많이 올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미국에서 경제학자들 얘기하는 게 금리 인상을 한 번에 신속하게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게, 이걸 이제 머뭇거렸다가는 금리를 더 많이 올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지금 이제 금리 올라가는 거에 대한 이제 부담이 크거든요. 국가적으로도. 근데 이제 한국 입장, 은행 입장에서는 이제 독립적이니까 금리를 충분히 올려서 물가 안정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하여튼 요거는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도 있다 보니까 쉽게 금리를 한 번에 올리기도 어렵고, 그래서 실제 한국은행이 자체가 이제 독립적이라 하지만 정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언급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Lead and lagging이란 말이 이제 기사에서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드는 앞당기는 거. 이걸 이제 앞당긴다고 보시면 되고, lagging, lag 한다는 거는 늦춘다는 거죠. 늦춘다. 그래서 lead and lagging을 어떻게 하는지를 어, 언급할 수 있는데, 일단 일 번에 보면 이제 수입 대금으로 달러가 많이 필요한 산업이 있을 거예요. 특히 이제 정유 산업 또는 가스 산업, 원자재죠, 원자재. 그래서 여기는 주로 대부분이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 거고, 해외 수입할 때 지급액은 원화로 주면 안 되겠죠. 달러 줘야 될 거예요, 달러. 근데 이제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뭐 일 달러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뭐 천 원 이렇게 올라갈 때 일 달러 받기 위해서 원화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달러를 미리, 미리 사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달러를 미리 확보하는 거예요. 달러를 미리. 그래서 그래야 이제 돈을 지급할 때 부담이 없으니까 미리 사들인다. 이걸 리딩하는 거고, 그러니까 달러 미리 사들인다는 것은 달러 수요가 증가하겠죠. 이렇게. 그럼 달러 수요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달러 가치는 그만큼 올라가는 거고 원화 가치는 그만큼 떨어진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딩하게 되면 지금까지 환율이 올라갈 때 환율이 더 급상승할 수 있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lagging, 늦추는 거. 대표 산업이 이제 반도체.
자동차, 뭐 조선, 대부분이 이제 수출 기업들이죠. 이때 수출 대금으로 받은 달러를 원화로 원래 환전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원화 환전할 때 일 달러 오백 원, 천 원 되면 오백 원에서 천 원으로 환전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한 거잖아요. 그럼 이제 달러를 받는 순간 어떻게 고민하냐면 이제 환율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면 달러를 계속 보관하는 거죠. 왜냐면 환율이 올라갈수록 나중에 환전할 때 원화로 환전할 때 이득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달러를 원화로 바꾸지 않고 계속 보관한다. lagging 하는 거죠. 그래서 일 번, 이 번의 이유 때문에 환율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대기업들이 이런 전략을 많이 쓴다는 거고, 일반 중소기업도 이런 전략을 다 쓸 거예요. 자, 이때 환율 상승 시 많이 사용하는 전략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국내 시장 안에서는 달러의 구-, 가뭄, 그러니까 달러가 없는 거예요. 아까 일 번, 이 번 모두 다 달러를 미리, 그러니까 일 번은 사들이는 거고 이 번은 달러를 원화로 바꾸지 않고 달러 자체 그냥 갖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달러의 가뭄이니까 달러가 부족해지겠죠. 그럼 달러가 부족해지면 달러 가치는 올라가는 거죠. 항상 이제 경제의 가장 기본은 부족할수록 가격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원화 가격을 더 하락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 기획재정부 장관이 lead and lagging을 좀 자제를 해달라. 즉 각 기업들한테 자제를 해달라고 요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정부의 개입. 최근에 이제 환율 상승으로 인해서 정부가 적극적 개입을 하고 있는데 가장 기본은 이제 구두 개입. 그러니까 언론에 가-, 계속적으로 어, 내용을 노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입을 하겠다. 그래서 이 시장 뭐 바람직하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게 되면 시장 참여자들이 이거에 대한 정보를 습득을 해서 정부가 뭔가 좀 행동을 취하겠구나라는 이제 시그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이제 구두 개입으로 인해서 환율 자체가 바뀔 수 있는데 구두 개입은 제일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전략이 돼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구두 개입을 일 단계로 하게 되거든요. 그 옆에는 이제 일본도 보면 최근에 이제 환율이 엄청 상승하니까 구두 개입을 먼저 하는 거고, 구두 개입을 하는 가운데서도 반응이 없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적극적 시장 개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외환시장 개입인데 지금 이제 매도 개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매도.
그죠? 매도는 매각과 같은 말인데 보통 이제 매도란 말을 많이 쓰니까 매도란 말로 기억해 두시면 되고, 파는 개입인데 뭐를 팔까요? 달러를 팔까요? 원화를 팔까요? 자, 지금 이제 개념이 원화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러 가격은 올라가고 원화 가격이 떨어지니까 달러의 가격이 떨어지도록 개입을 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시중에 달러가 많아질수록, 아까 저기 위에 일 번에서 달러가 부족하니까 달러가 많아지도록 달러를 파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매도 개입한다는 것은 달러를 판다는 거예요. 달러를 뭐 한다? 매각한다. 달러를 매각을 한다 라는 거죠. 그럼 달러를 매각하니까 예전보다 어떻게 돼요? 달러가 많아지니까 달러 가치는 떨어지고 상대적 원화 가치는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제 경제의 가장 기본은 많을수록 가치는 떨어지고 적을수록 가치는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기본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공격적으로 이루어지는데 문제는 달러를 매각을 하면 외환 보유액에 영향을 주게 돼요. 왜냐하면 외환 보유액은 국가가 갖고 있는 외환이기 때문에 여기서 해당되는 달러를 매입을, 매각을 하게 되면 외환 보유액이 예전보다 줄 수밖에 없죠. 그럼 외환 보유액이 줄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또 경제에 주는 충격을 주게 돼요. 왜냐하면 외부 투자자들이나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외환 보유액 가지고 그날 경제가 안정적이다, 불안정적이다 이런 걸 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외환 보유액이 계속 줄어드는 거를 정부가 또 용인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정되어 있는 만큼 매도 개입을 대규모로 계속 이어가기는 어려울 거다라는 거고, 대신 이제 어떤 전략을 쓸 거라고 발표했냐면, 아, 이게 대충 전문가 예측하는 거죠. Overshooting. 네, overshooting에 단호하게 대처한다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제 무슨 얘기냐. 지금 이제 일 달러 천사백 원 돌파를 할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정부 입장에서 우리 일 달러 천사백 원 이 목표를 잡고 이게 이제 올라가지 않도록 적극적 개입을 하겠다, 요거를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라, overshooting이라는 것은 급변을 해요. 갑자기 환율이 급상승하는 거, 급상승하는 거. overshooting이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대략 뭐 일 달러 뭐 천삼백구십 원대라고 해볼게요. 그럼 천사백 원대까지 올라가지 못하도록 개입을 하기 위해서는 계속 외환을, 달러를 매각을 해야 돼요. 그럼 계속 매각하는 가운데서 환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대신 이거는 좀 약간 하기가 쉽지 않으니 환율이 급작스럽게 막 천사백 원, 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막겠다는 거예요. 이게 overshooting이다. 그래서 환율이 계속 올라오게 되면 급, 급변, 뭐 하루 만에 천사백 원대에서 막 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가게 되면 경제에 주는 충격이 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는 거고, 그럼 이제 쉽게 말하면 뭘까요? 일정 범위 내에서는 개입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일정 범위 안에서는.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 뭐 천사백삼십 원대까지는 그 기준은 이제 정부 내에서 알 거고, 기준을 잡아놓고 그때까지는 개입을 하지 않고 대신 뭐 천사백사십 원이 넘어가는 순간 개입하겠다 이런 얘기죠. 이제 급변하니까. 그래서 overshooting이라는 말이 등장했기 때문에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여튼 최근에 이제 환율 상승 이슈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어, 시사 내용들을 자주 접하실 거고, 일단 이제 기사 중에서 좀 특이한 거, lead and lagging이라든지 정부가 어떻게 개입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이제 보시면 나중에 신문 보실 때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신문을 좀 계속 보는 습관을 기다, 어, 기르시는 게 좋은 게, 어, 나중에 이제 뭐 취업하시고 나서도 그 다음에 나중에 취업 이후에도 경제신문이나 일반 신문의 경제면을 꾸준히 읽는 습관을 갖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경제면을 쭉 읽다 보면 좀 매크로적으로 돌아가는 흐름이라든지, 그래 요즘에 이제 젊으신 분들 재테크 되게 관심 많잖아요. 근데 재테크도 거시경제와 좀 관련돼 있죠. 전체적 흐름과 좀 관련돼 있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을 평소에 어, 숙지를 하시게 되면 어, 여러 가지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환율에 관련된 내용 한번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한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